티라 틸링 여러분, 잘 지내시나요? 오늘은 음, 어, 처음에는 한국 청년들은 왜 우울할까 이렇게 시작했다가 어, 제목이 조금 바뀌었어요. 한국 청, 청년들이 우울하기를 바라는 사람들에 대하여 이렇게 바뀌었는데요. 네. 제가 가면서 좀 이야기를 드릴게요. 그래서 음, 저희 한국 사회의 뭐 자살률, 뭐 우울증 발생률 이게 거의 세계 최고잖아요. 거의 지금 뭐 거의 이십 년 넘게 그런 것 같은데요. 제가 사회학 석사 논문과 인류학 박사 논문 모두 한국 청년 세대에 대한 것이었어요. 특히 이제, 어, 구십 년대 말, 어, 아이엠에프 위기 이후 청년 세대의 문제들, 그리고 그들의 문화들 이런 것에 대해서 연구하면서 논문을 썼어요. 그러니까 석사 논문은 청년 젠더 문제에 조금 더 포커스가 있었고, 박사 논문은 청년 세대 갈등에 집중을 했었는데요. 특히 이제 이천 년대 후반에서 이천십 년대 초반 주목을 끌었던 잉여 온라인 문화에 대한 것이었어요. 미래가 없고 희망이 없다고 이야기되는 청년들은 이제 스스로 인터넷에서 잉여 혹은 잉여 인간이라고 부르면서 이제 각종 쓸모없는 짓들을 하면서 이제 시간을 보내는 거죠. 어차피 쓸모없으니까 쓸모없는 일 하면 어때? <laughs> 막 이런 이야기들을 막 하면서 네, 놀고 막 그랬던 문화가 있었죠. 지금도 뭐 사라진 건 아니고요. 그때만큼 막 잉여라는 말을 많이 쓰진 않는데 그 문화는 그래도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어, 이 논문 연구를 완성하는데 되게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또 많은 시간이 필요했는데요. 아, 청년 문제가 그만큼 힘든, 힘든 거구나. 이런 걸 되게 수없이 절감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런 가운데 좀 많은 것들, 굉장히 많은 것들 느끼고 또 깨달을 수 있었던 그런 기회이기도 했어요. 어, 석사와 박사 논문 모두 그랬던 것 같아요. 한국의 이 젠더 갈등, 세대, 세대, 세대 갈등 이런 게 저한테는 정말 굉장히, 그러니까 저의 문제였고, 어, 되게 이해하고 싶은 키워드들이었어요. 어, 하나같이 해결하기 <laughs> 어려운 것들이고 어려운 문제였는데 왜 굳이 그런 것들을 선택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 어, 다시 한국 청년들이 왜 우울할까라는 오늘의 주제로 돌아가 보면, 음, 이게 한국 잉여 문화가 탄생하게 된 배경이나, 어, 이를 받아들이는 시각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제 좀 이해에 많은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좀 청년들이 이제 급변하는 상황 속에서 방향성을 굉장히 찾기가 어려웠고, 어, 불안정성을 장기적으로 경험, 경험을 해야 했고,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 아, 쟤들은 너무 생산성이 낮아 이런 비난, 낙인을 좀 감당을 해야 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이때 이제 이들이 다소 집단적으로 했던 거가 인터넷으로 접속해서 거기에 되게 빠져드는 것이었어요. 어, 자신들의 어떤 잉여력을 온라인 세계에 투여하면서 시간을 견뎌냈죠. 사실 이 가운데 되게 긍정적인 감정을 체험한 이들도 많은데요. 어떤 괴로운 현실 세계에 대한 보상 심리로 인해서 이제 자신이 제일 좋아하는 것에 많은 시간을 썼기 때문이에요. 학업과 일 중독 사회에서 취미, 취미는 되게 소중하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이제 연구를 하면서 계속 든 생각은 왜 이들이 도움받을 곳이 인터넷 놀이문화밖에 없을까 이것이었어요. 어, 현실 세계에서 불안감, 두려움, 어, 혐오감 등을 느끼고 가정이나 기타 인간관계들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이런 상황이 이제 장기화되면서 뭐 불면증도 없고 여타 뭐 불건강한 다양한 중독들에 빠져들고 막 이러잖아요. 근데도 사회는 심각성을 느끼지 못하고 이렇게 청년들을 방치하는 거죠. 어, 이런 상황에서 청년들의 정신건강은 나쁠 수밖에 없어요. 좋을 수가 없는데 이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아직까지도 상당히 낮은 상태입니다. 제가 박사 졸업할 무렵에 음, 어떤 한국의 문화연구 워크숍에 갔어요. 그래서 발표를 했는데 거기서 이제 희망 없는 청년들이 희망이 없는 채로 견디게 해서는 안 된다 이런 논조로 이야기를 했어요. 세상은 바뀌었고 그 우리의 그 어른 기성세대가 어, 생각했던 희망, 과거의 희망이 어, 오늘의 청년들을 짓눌러서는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거였는데요. 근데 이제 약간 나이가 있으신 교수님이 이제 교수님이었는지 연구자였는지 잘 생각은 안 나는데 반대하면서 거의 짜증을 내시면서 <laughs> 굉장히 무례하죠. 한국 청년들이 희망 없다는 이야기를 강조하고 반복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아, 이게 뭐, 뭔 소리지? 이런 얘기를 지금 한, 한 번 들은 것도 아니고요. 그래서 왜 자꾸 이런 반응이 오지? 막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했었어요. 이런 반응들이 올 때마다 저는 더 절망스러웠고, 어, 그러니까 한국 청년들은 계속 우울하고 희망해, 희망이 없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은.
그러니까 청년 연구자는 우울하고 싶지 않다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청년이 아닌 사람들, 뭐 청년도 끼어 있을 수 있어요. 그들은 청년들이 우울한 건 팩트고 계속 그래야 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청년 연구자를 비난을 하는 거예요. 이게 잘 생각해보면 굉장히 어이가 없는 상황인데요. 저는 이전에도 학교에서 굉장히 힘 빠지고 화가 나는 상황들을 많이 겪어왔어서 이미 반포기 상태였는데, 아, 이날 유난히 좀 세게 왔던 것 같아요. 뭔가 사회를 바꿔보고 싶어서 십수년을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공부하고 연구해왔는데, 아, 요, 이 학계에선 그런 꿈을 조금이라도 펼쳐보기 쉽지 않겠다, 이런 생각이 조금 명확하게 들었던 날인 것, 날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 청년들이 희망을 가지고 우울하지 않았으면 하고 바라는 사람이라면 이들에게 여러 도움들을 제공을 했겠죠. 그리고 너희 잘못이 아니라 지금 이 세상이 잘못된 거다. 아직 우리나라가 부족한 게 많고, 어, 뭐, 바꿔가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리고 뭐 한강 다리에다가 이상한 문구 스티커 사진이나 뭐 이런 걸 전시용으로 붙여놓을 게 아니라 진짜 문제가 뭔지를 제대로 파악하려는 노력을 하고 개선을 위해서 힘을 정말 썼겠죠. 그냥 그걸 청년 팔이를 할 게 아니라요. 저는 진짜 논문 쓰면서 되게 많은 절망을 느꼈지만 그래도 이제 사회가 뭐라 하든 남들이 뭐라 하든 자신의 삶을 갖고 가면 된다는 좀 깊은 깨우침을 얻었던 것 같아요. 그게 제 논문의 핵심 주장이기도 했고요. 잉여 문화에서 잉여들이 이제 하는 외침이기도 했죠. 남들이 쓸모없다고 하더라도, 남들이 나를 잉여처럼 취급한다고 하더라도 오늘을 즐겁게, 나, 내게 주어진 이 하루를 즐겁게 살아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 이었, 이, 말들을 많이 했거든요. 내가 이, 어려운 시기를 버텨가는데 도움이 되어준 것들은 전혀 사소하지 않으니까요. 남들이 뭐라 하든 그건 상관없죠. 예. 아, 그럼 힐, 틸링 여러분, 오늘 하루도 조금 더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어, 앞으로는 조금 더 컨텐츠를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제가 세어보니까 한 저 거의 일 년 동안을 제가 좀 여러 일들로 인해서 좀 잘 못 올렸어요. 근데 다시 좀 마음을 잡고 가능한 선에서 잘 해보려고 합니다. 뭐 또 상황이, 상황이 더 바뀔지 모르겠지만 지금 마음은 그렇습니다. 그럼 틸링 여러분 다음에 뵐게요. 틸빠.